팔 일로 예정됐던 대선 후보 티비 토론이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연기된 이유에 대해 이런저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주최 측이던 한국기자협회가 입장문을 내고 국민의힘 책임이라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지난 삼 일 열린 대선 후보 사자토론에서 기대 이상의 실력을 보여줬다며 스스로 자평하던 국민의힘. 이번에는 뭐가 문제길래 토론을 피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국민의힘이 토론 연기를 요청하면서 가장 먼저 냈던 핑계가 바로 후보의 건강 문제였습니다. 내당의 관계자가 토론의 주제와 형식 등을 논의하기 위해 처음 실무 협상을 진행했던 지난 오 일. 이 자리에서 국민의힘은 윤 후보의 건강과 제이티비씨의 편향성을 이유로 토론회 연기를 주장했는데요. 같은 날 윤 후보는 제주에서 공식 일정을 마친 후 기자들과의 저녁 자리에 나타나 소맥을 섞은 폭탄주를 여러 잔 마셨다고 합니다. 앞뒤가 정말 맞지 않는 설명입니다. 국민의힘이 그 다음으로 내놓았던 핑계는 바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실무협상 과정에서 안철수 후보 측이 팔 일 토론 연기를 요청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또한 곧바로 사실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육 일 기자협회 입장을 따르면 안철수 후보 측이 일정 변경 가능성을 타진한 것은 사실이나 이는 최종 협상 결렬과는 전혀 무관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협상단은 협상 과정에서 현재 미국에 머물고 있는 손석희 전 제이티비씨 사장을 거론하면서 편향성을 이유로 중계방송사를 옮겨야 한다는 황당한 요구까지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국민의힘이 날짜에 집착하는 이유, 정말 그날이 손 없는 날이라 그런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일방적으로 팔 일 토론을 무산시키더니 십일 일 토론을 들고 나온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총괄선대본부장은 팔 일이 날짜가 안 좋았다. 십 일이 손 없는 날이라 하는 우스갯소리가 돌 정도 아니냐. 날짜를 정할 때도 도사님들의 조언을 받으시는 건지 쓴웃음만 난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오늘 오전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한 김동훈 한국기자협회 회장은 일부러 판을 깨려고 나온 사람 같았다면서 국민의힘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당시 자리했던 국민의힘 황상무 단장을 직접적으로 거론하면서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하면 또 다른 문제를 꺼냈다라면서 다소 이해할 수 없는 국민의힘의 행동을 폭로했습니다. 윤 후보가 또다시 런하는 바람에 사자토론의 협상은 오늘 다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세 당이 국민의힘 요구대로 십일 일 토론회 개최에 찬성할 경우 오는 십일 일 두 번째 사자 대선 토론이 성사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들어오는 대로 또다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